은호야,
응.
엄마 뱃속에서 뭐 하고 있었어?
엄마 뱃속에서 뒹굴고 있었어.
엄마 뱃속 어땠어?
응, 좋았어.
엄마 뱃속은 뭐 어떻게 돼 있었어?
음, 엄마 뱃속 둥둥하게 있었어.
<laughs>
뚱뚱, 엄마는 뚱뚱보야. 아빠도 뚱뚱보.
맞아.
둘 다 뚱뚱보. <laughs> 나는 뚱뚱보 아니야.
엄마 뱃속은 뭘로 가득 차 있었어?
음, 물.
물로 가득 차 있었어?
응.
그럼 물은 어땠어?
물은 바다였어.
바다였어?
응.
너무 좋았겠네?
나, 나 엄마 뱃속 물에서 뒹굴고 있었어.
<laughs> 맞아.
뒹굴뒹굴, 뒹굴뒹굴 열심히 뒹굴고 있었어.
맞아. 마지막으로 뿌이!
또이
예쁜 짓!
이쁜 집
멋진 포즈!
멋진 포즈.
<laughs>